안녕하세요. 여기는 강원도 춘천 호반의 도시 MBC 방송국 앞 소양강에서 5월 5일 어린이날 펼쳐지는 수상 쇼 쇼쇼쇼 쇼쇼 쇼. 수상 저거 저 저게 뭐지? 배 이름이 수상 모터 어, 보트 예. 아, 수상 예. 모터 보트 수상 모터 보트의 쇼 그렇게 하세요 쇼 수상 모터 쇼아 쇼. 대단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예. 태국기 선양운동 중앙에 태국기 선양 문학회 우리 회원분들과 함께 강원도 춘천 소양강 수상 스키, 수상 모타 쇼를 관람하고 있습니다. 계산양운동중앙의 회장 황선계였습니다. 감사.